허인창 씨랑은 술을 한 잔 못 하셨지만 저랑 그 저랑 올티랑 어, 박재범 씨랑 한번 서출구 씨가 술 한잔 했거든요.
음.
그날 서출구 씨랑 박재범 씨랑 사귈 뻔했어요. <laughs> 와, 그때 뭐 쌈디 씨도 있고 그레이 씨도 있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 했는데 다 같이 노는데 이상하게 박재범 씨랑 서출구 씨는 둘이서 서로 붙잡고 뭔 그런 대화를 길게 하는지 거의 거의 아니 몰라요.
아, 무슨 얘기 하신 거예요?
아무도 몰라요. 근데 한 진짜 한 세 시간을 둘이 부, 서로 붙잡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우리 진짜 보면서 아 쟤네 뭐 쟤네 사귀겠다.
어.
왜, 왜 이렇게 쟤 둘이서만 대화해? 그때 뭐 무슨 대화 나누는지도 모르시죠?
아, 저 희미하게 기억이 나는데 왠지 모르겠는데 영어로 대화를 하고 있었더라고요.
네. 그러니까 그게 제일 신기했어요.
네, 기억 속에 제가 영어로 막 엄청 얘기를 하고 있고.
서출구 씨가 진짜 스눕독보다도 영어를 잘하더라고요.
<laughs> 아, 그때 근데 또 웃긴 게 영어로 하던 말이 되게 <laughs> 한국 힙합의 현실과 막 그런 거에 대해서 아,
계속 영어를 하고 있더라고요.
아우.
되게 술자리 그 래퍼 진상 넘버 원 그런 거 있잖아요.
아우.
네네.
술만 마시면 뭐 한국 힙합의 현실에 대해서 토론한다 막 이런 거.
힙합의 미래에
와.
와, 저희 둘이 진짜 뭐 선거 출마하는 줄 알았어요.
대해서 이렇게
둘이 서로.
우리가 옆에서 그 영상으로 막 찍고 있었어요. 찍으면서 멀리서 찍으니까 대화가 안 들리잖아요. 그래서 찍으면서 저랑 쌈디랑 그 더빙을 했어요. 막, 막 우리 막 쌈디가 재범이하고 막 아, 서, 출구야 나 너무 사랑해 이런 거 막 찍고 있었거든요.
아.
자, 이번에.